아이야, 우지 뛰지 마라. 배 거질러 가슴 시진 고리 고갯길. 이거밖에 몰라.
진짜? 그럼 한 번 더 해봐.
응.
크게.
아이야, 뛰지 마라. 배 거슬러 가슴 시진 고리 고갯길.
보릿고개.
잘하는데.
보릿고개야.
고리고개.
어.
고리 고개.
보릿고개가 아니라 보릿고개.
고리 고갯길.
하미 아무렇게나 하면 잘하잖아.
잘하는데.
지어서.
오, 춤도 한번 춰줘, 그럼.
춤.
어, 무슨 춤이야? 하미 창작춤이야?
<laughs>
무서워.
끝. 아휴.
무섭잖아. 귀여운데. 하마,
응?
지금 하미 그렇게 한 거 유튜브에 올려도 돼?
응.
진짜? 고마워.
응.
그럼 유튜브에 한번 더 올리고 싶어서 하고 싶은 말 해봐.
춤 추어도 돼?
어,
소개해, 하미. 소개해.
먼저 소개 먼저 해볼게요.
아.
여러분, 안녕. 오늘은 제가 노래와 춤을 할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고고싱! 마이크를 준비하고요.
노래도 하면서 같이 해줘야지. 아, 아.
누가 뭐래 사랑해봐. 누가 뭐래 사랑해봐. 우. 사랑하며 사랑해. 해봐.
다 됐나요?
아니야?
그럼 얼굴이 안 보이는데요?
아. 아, 아. 찬란해. 아, 아. 누가 뭐래 사랑해봐. 아. 해봐 해봐 나도 했지만 누가 몰라 해돌라 하면 생각나는 꿈으로도 하트 하트 사랑한다고.
이 소리 난 거예요?
누가 뭐래 사랑한 거를 보여줘. 누가 뭐래 사랑해 너도 나 돌라 하면 하트 하트 너도 사랑해봐. 하트 하트 너도 뭐 해봐. 우리가 사랑할 수 있어. 사랑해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나?
알고 있나?
누가 해보라는 것도 해봐. 너희가 알고
Oh my God.
있는 걸 해봐. 너도 알고 있잖아.
해도 나도 사랑해.
와,
해봐 해봐 너도 하고 나 해줘. 아 해봐 사랑해. 니까
오 마이 갓이다.
사랑해.
<laughs> 다 봤어, 이모.
해봐 사랑하니까.
몇 개
적당히 해.
하트는 몇 개입니까?
어?
하트
하트.
몇 개요?
무슨 하트?
하트.
무슨 하트? 아, 하트? 하트 10개.
어?
하트 10개.
통과.
통과.
끊어요.
음.
사랑해요.
안녕. 안녕히 가세요.
끊어.
안녕. 음.
보고 싶어.
보고 싶.
<laughs>